전북 전주시 송천동의 한 아파트입니다. 맞은편 지하 삼 층, 지상 육 층의 신축 상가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데 아파트와 같은 높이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곳 입주민들은 공사 현장 관계자로부터 해당 상가 건물이 육 층 건물이지만 실제 높이는 팔 층 높이가 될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진행될수록 높이 올라가는 상가 건물에 경악했다고 말했습니다. 뒤늦게 시공사로부터 공사 도면을 받아 확인했는데 팔 층 높이라던 건물은 무려 삼십팔 미터였습니다.
전주시에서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이런 큰 건물이 들어오면 그 바로 옆에 있는 주거단지, 주택단지 이 주민들하고 좀 상의도 하고 이런 높이로 올라가니 양해도 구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저희들을 기망했어요. 거짓말했어요.
창밖 가로막힌 벽도 벽이지만 아침에 햇빛을 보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 입주민들은 일조권과 조망권 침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보이는 거는 벽밖에 안보여서 저희가 봤던 그 조망권은 다 없어져 버리고 그냥 매일 보는 것은 저 벽, 하얀색 벽 그거 외에는 지금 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
시공사 측은 팔 층 높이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입니다.
저가 그렇게 말하거나 그런 적은 당연히 없고요. 저희 측에서 정식적으로 뭐 여기는 팔 층 높이입니다 이렇게 말한 적도 없고, 어떻게든 돈 들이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해당 시공사는 개인 사생활 침해와 범죄 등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건물 후면부 창문이 열리지 않도록 설계했고 불투명 유리로 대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휴게 공간도 열리지 않도록 조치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